네, 우리 모두가 복지사역팀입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복지사역팀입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죠? 저도 많이 놀라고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찬양 준비한다고 연습하러 갔을 때는 이렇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달라진 모습을 2주 만에 보게 될 거라고는 생각은 못했고요. 첫 번째로 되게 놀랐었던 거는 목소리가 너무 우렁차서 군부대 행사를 가셔도 충분히 가능할. 근데 이렇게 농어촌 같은데 과거에는 많이 수련회를 해주러 교회들이 다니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이 갑자기 이 머릿속을 지나게 되었네요. 네, 아무튼 저도 되게 생경한 광경이었지만 너무 감사하고요. 네, 수고 많이 해주셔서 우리 꼬맹이 재윤이까지 앞에 나와서 이렇게 중고등부 친구들 많이 도와주고 그래서 너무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라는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보려면요, 이 앞에 있는 이 17절부터 나오는 말씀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바울이 3년 동안 에베소에서 전도한 후의 내용인데요. 바울이 처음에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선교의 길을 걷게 되었죠. 그래서 그의 일생에 세 번에 걸쳐 이제 선교 여행을 다니게 되는데, 1차는 이 구브로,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런 곳을 전도하며 여행하게 됩니다. 2차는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등을 가서 전도를 하게 되었고요. 이 3차는 주로 에베소에서 3년 동안 전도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죠. 바울은 여러 전도 지역이 있었지만 이곳 에베소에 더 큰 애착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긴 시간을 이곳에 많은 투자를 했기 때문이고요. 전도 지역 가운데 많은 성공을 거둔 곳이 이 에베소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이 인생의 이제 황혼기를 좀 지나고 있었고, 그 선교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평소 꿈대로 바울은 로마에 가서 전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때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로 가기 위해 사실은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었지요.
그런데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면 다시 이 에베소에는 방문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렇다고 지금 드로아에 머물고 있는 이 바울이 약 50km 정도 떨어져 있는 이 에베소를 방문하는 것이 시간상으로도 쉽지 않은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이제 기별을 해서 중간에 있는 기착지로서 이제 밀레도를 정하고 그곳에서 만나자 이렇게 연락을 넣어 놓았습니다. 밀레도에서 바울이 이 에베소의 교회의 장로들을 만나서 이 반갑게 해후를 하고 마지막으로 설교하는 내용이 이 17절에서 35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3년 동안에 이 에베소에서 삶을 이 결산하는 것 같은 그런 고별 설교를 하게 되지요. 여기서 이 바울이 전한 그 설교의 내용을 31절부터 35절의 내용을 잠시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가 에베소에 들어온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일을 했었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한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 대가로 나는 금이나 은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내가 친히 일을 하면서 이 동행자들, 동역자들의 쓸 것을 준비하였다. 그리고 너희에게 범사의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약한 자들, 그리고 병든 자들, 가난한 자들, 불행한 사람들을 돕고 살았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나는 믿었기 때문이다. 이러한 내용들입니다. 바울이 이 자신의 사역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떠한 자세로 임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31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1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19절 앞에 있는 19절을 가도 어떤 내용이 나오냐 하면요, 모든 겸손과 눈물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19절과 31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가 이 부흥한 그런 겉모습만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말하고 있는 모습이 무엇인가 하면요, 이 에베소 교회의 모든 것을 이 가능하게 한 사역의 자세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교회가 잘 세워지고 좋아 보이지만 그 가운데 바울이 눈물을 흘리며 사역해 왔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믿는 모든 사람들이 이 바울과 같이 겸손함과 이 눈물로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들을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렇게 사역을 하던 바울이 이제는 이 에베소의 이 장로들 앞에서 자신 있게 이러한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권면을 하고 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으로 감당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32절을 보면 은혜의 말씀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바울이 단순히 이 성도들을 권면할 때에 그가 그냥 좋은 말을 하고 좋은 생각들을 전한 것이 아니라 은혜의 말씀으로 그 일들을 감당했었다라는 내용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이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이 장로들과 함께 있게 되면 마치 집이 건축되어져 가는 것처럼 그들의 삶을 굳게 건축해 나갈 수 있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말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이 교회의 지도자격인 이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이제 떠나게 되고 이 자신의 그 사역을 장로들이 넘겨받아서 모든 일들을 주관하게 해달라라는 뜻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즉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이 교회의 지도자 격인 장로님들의 인격과 영성이 새로워지게 되면 그것이 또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도 같은 은혜의 말씀으로 변화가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고별 설교를 하는 바울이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33절을 보게 되면 나는 아무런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않았다라는 이러한 그 약간 변호하는 듯한 말씀을 보여주고 있죠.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당시에 이제 바울이 사역할 때에 바울이 많은 비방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 비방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구제 헌금을 걷었는데 그것을 바울이 자신의 마음대로 유용했다라는 그런 소문이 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히 에베소에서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바울은 이 천막을 만드는 텐트 메이커였었죠. 그래서 자신의 필요를 그것으로 충당을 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천막을 만들고 밤에는 두란노 서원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르쳤었던 그런 바울입니다.
사실 바울은 하나님의 그런 복음의 일꾼으로서 이 교회에서 사역을 하게 되면 그 경제적인 필요를 사실은 교회 공동체에게 요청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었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사실 다른 사람의 소유를 탐낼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이러한 취지에서 바울은 금이나 은이나 의복 등을 내가 가지고 있지, 탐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면서 오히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바울은 자신의 환경에 자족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모든 욕심과 유혹에서 자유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에베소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또 겸손과 눈물의 사역을 했었던 바울이 35절을 보게 되면 본인이 모본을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죠. 바울은 분명히 에베소 교회에서 3년 동안 이 물질의 탐함이 없이 동료와 교회의 필요를 채우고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었던 자신을 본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35절 마지막을 나중에 읽게 되겠지만 바울은 주는 것이 더 복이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본인은 주기 위해 힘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사역을 했었고 그들에게 영적인 그런 공급을 하느라 수고를 많이 했었고 당연히 받을 만한 것을 받을 수 있는 처지였지만 그런 것을 기대하지 않고 오히려 주는 삶을 살았었던 것이 바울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최선을 다하여 주는 삶을 살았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왜 이렇게까지 해야 했었던 것일까요? 마태복음 10장 8절 하반절 말씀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10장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마태복음 10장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는 가운데 했었던 그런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하는 이야기가 뭐냐 하면요, 너희가 거저 받았기 때문에 거저 줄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거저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의 원문의 의미를 살펴보면 어떤 뜻이 있냐 하면요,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고 선물로서 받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주는 이의 관점에서는 어떠한 결과를 기대하지 않고 주는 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즉, 대가 없이 주는 것이고 되돌아올 것을 기대하지 않고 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내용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먼저 받는 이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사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으로부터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은 그런 선물과 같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받은 그대로 자신들에게 돌아올 그런 어떤 이익을 기대하지 않으면서 그 구원의 선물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라는 이런 말이 단순히 무언가를 받았으니 줘야 한다라는 짧은 단어로 생각할 수도, 짧은 문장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구원을 받지 못한 자들은 구원을 전해줄 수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자신이 그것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구원을 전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구원을 받아야 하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은혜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밖에 될 수 없는 것입니까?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서 나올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받아야만 하고 받은 것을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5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사실 이러한 내용들을 이미 머리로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그리 익숙한 모습은 아닌 것을 우리가 잘 깨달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본주의 이런 경제체제 안에 있는 우리들의 모습에서는 사실은 이 주는 것보다는 받는 것에 익숙하고 받는 것 또 더불어서 쌓아놓는 것에 우리는 조금 더 익숙하게 됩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요, 이 쌓아놓는 모습에 익숙해지면 안 됩니다. 믿는 자들의 목적이 쌓아놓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은 잘 쓰는 것에 목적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쌓아놓는 것은 사실은 나와 내 가족들을 위한 일이지만 여러분, 우리가 잘 쓰는 것은 이웃과 공동체를 위한 일이고 결국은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가장 잘 나타나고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성경을 찾아보면 사도행전 2장 44절과 45절 말씀에 이러한 내용이 잘 나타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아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이후에 보여지는 공동체의 모습이죠. 우리가 보통은 유무상통이다, 이런 내용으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습에 대해서 어떤 신학자들은 이때 이들이 자신의 재산을 전부 다 판 것이 아니라 일부만을 팔아서 이렇게 했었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요. 하지만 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그 역사 직후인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전 재산을 팔았다 해도 그것이 큰 무리가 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때 왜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여러분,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믿는 모든 성도들은요, 거저 받았기 때문에 거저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거저 받았다라는 말은 아무런 대가 없이 선물로서 받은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이 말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우리가 잘 아는 표현으로 하면 어떤 내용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 거저 받았다라는 뜻은요, 은혜로 받은 것이다 라는 뜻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구원도 은혜로 받았고 우리의 믿음도 은혜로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서 나온 것이 하나도 없고 누군가 나에게 주는 것 또한 그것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이 나에게 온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사실은 은혜로 주어진 삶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 우리의 삶은 이 청지기의 삶과도 비슷하다라고 말할 수 있죠. 청지기 하면 우리는 물질만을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는 그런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을 생각해 봤을 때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또한 청지기와 같은 모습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은 곧 우리의 인생이 나의 것이 아니고 나의 소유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모든 성도들은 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거저받은 삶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회심한 이후에 거저주는 인생으로 평생을 복음을 전하며 떠돌아다니는 생활을 하게 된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고민을 좀 해봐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그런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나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라고 생각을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너무 그런 것으로 고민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줄 수 있는 것을 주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어떤 분은 물질이 될 수도 있지요. 하지만 때로는 교회나 가정 공동체 안에서 물질보다 봉사나 헌신이 더 중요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때에는 시간을 드리는 것이 필요할 때도 있는 것이죠. 어떤 때는 기도가 필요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성도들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필요할 때도 있는 겁니다. 또 어떤 때는 그냥 옆에서 같이 자리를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그런 것이 필요한 경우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나이가 드신 이 어르신들에게는 밑반찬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사실 생각해보면 줄 수 있는 것이 참 많은 인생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늘 특별한 것을 많이 하는 것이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지금 내가 필요한 것을 줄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많이 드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그 드리는 것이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실 이 전도사에서 이 강도사가 되고 나서 남들보다 이 강도사 생활을 조금 오래 했습니다. 한 5년 정도 했었는데요. 우리 교회에 오기 전에 교회에 있을 때 갑자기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 그냥 너무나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평범한 삶을 살다가 갑자기 이 목회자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고, 이 뒤를 돌아보니 이 나 같은 사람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 참 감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무지하고 말씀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그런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에 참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열심히 말씀을 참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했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왜 그런가 하면요, 우리가 거저 받은 것이 주변 이웃들에게 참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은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시면요, 가난한 사람은요 사실 여전히 가난하고요, 계속해서 억눌린 삶을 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물질이나 다른 것으로 잠시 도와줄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사실 일시적이고 한정적인 부분이 많은 게 사실이죠. 그렇다면 영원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네. 우리도 거저 받았었던 그 복음을 우리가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사람이 변화가 되게 됩니다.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새 힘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지금의 어려운 생활과 억눌릴 그 상황을 이겨낼 힘을 우리가 얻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말씀을 한 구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3시가 되어서 성전 미문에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앉은뱅이가 구걸을 하게 됩니다. 무엇을 얻을까 하며 쳐다보던 그 앉은뱅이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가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입니다. 베드로가 준 것은 은과 금이 아니지요. 예수의 이름을 주었고 예수의 능력을 주게 됩니다. 그 예수의 복음을 주게 되자 여러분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그때 그가 일어나서 발목에 힘을 얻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사실 예수님의 뒤를 따르면서 어떠한 고백을 한 사람인 줄 아십니까? 마태복음 20장 27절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찾은 것 같은데요. 제가 찾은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싸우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이미 살고 있었던 베드로가 아직까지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까? 제가 재산까지 다 팔아 예수님을 따랐는데 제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내용이죠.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바뀐 것입니까? 여러분, 복음을 주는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거저 받은 것, 즉 은혜를 받고 나니까 자신이 아무것도 없는 초라한 존재가 아니라 온 천하보다 더 크신 예수를 소유한 부자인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기꺼이 자신에게 있는 그 예수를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주는 것이 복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줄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미 은혜로 받은 복음을 가진 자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주는 것이 가장 귀한 것을 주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복지사역팀을 비롯하여서 우리 우이제일교회 성도 모두가 하나님께 받은 그것을 주는 일에 인색하지 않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풍성하게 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